그 다음에 한덕수 총리랑 통화하고 22분에 윤 대통령이랑 통화 11시.
윤석열 전 대통령이랑.
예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통화를 한 거지.
어허. 순서대로 쭉 통화를 했고 그 통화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아마 한덕수 전 총리의 수사를 통해서 나오겠죠.
다 나올 것 같은데.
한덕수 총리가 그렇죠. 직접 밝힐 가능성도 높습니다.
다 나올 것 같아.
어떤 내용이 있었는지.
이 두 분 다
어허.
한 분은 현실 정치에 계신 분이고 한 분은 현실 정치에 들어왔다가 그냥 이렇게 되신 분인데 일반적인 그 정치권에 오래 있던 분들보다는 성정이 그래도 바르시죠.
그렇죠. 그렇죠. 마음도 약할 거고요.
바르다는 표현이 뭔지를 아실 겁니다, 제가. 옳소, 뭐 훌륭해 이건 아니에요. 이 얘기가 아니라 <laughs> 참 이거 단어 선택을 아 우리나라 말은 너무 어려워.
쉽게 깨지겠죠. 네네. 유리 멘탈이라고 할까요? 네.
순두부에 가깝다.
순두부에 가까운 그렇습니다.
<laughs> 숟가락 모양대로 떠진다. <laughs>
그렇죠. 아마 숟가락만 들어도 뜨세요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. 그 정도로 한덕수 전 총리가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도 다 밝힐 것 같아요.
아 나올 거예요.
본인이 그걸 위해서라도.
툭하면
<laughs> 와르르 그냥 쏟아질 수도 있죠.
이렇게 하려고만 해도
<laughs> 뭐가 있었 물어보려고만 해도 아마 쭈르륵 나올 텐데.
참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검찰 고위직 계시던 분이 저한테 하시던 말이 그 옛날 무슨 특검 때 야 누구는 문 열리는데 문 열고 들어오면서부터 말하더라.
어허. 네네. 아, 문 열면서.
<laughs> 열면서 말하.